자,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가 반가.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올라왔으면 한 번 인사하면 될 거를.
아이고, 아니야. 아이고, 여기서 만나네요.
홍천 사람이야. 귀농했잖아.
그러니까 홍천 귀향했다는.
베스트 우리 저기 오십 대부 공격수 안상기님.
반갑습니다.
그다음에 사십 대부 유명인이죠. 우리 손명근 선수.
반갑습니다.
그다음에 그 족, 족구왕 통키 채널하고 있고요.
제 친구예요, 제 친구.
오십 대부 메인 우수비.
네,
권영성님. 그다음에 최근에 가장 핫하죠, 한포케이. 아,
아, 아, 한포케이.
한포케이 우수한 영상이 있는데 엄청 까까 까까대요. 깔짝이 공격수 한포케이님.
안녕하십니까.
그다음에 우리 저 예전에 최전부도 있었고 지금 지금 신갈에 있지.
네.
우리 박성호 선수. 아, 최고입니다. 그다음에 최전부 두 분인데 직접 소개하세요.
저희는 수성구 체육회 공격수 이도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토스 문현입니다.
그럼 협회장이 한 말씀 하면서.
네? <laughs> 아이고, 어, 뭐 그냥 이렇게 좋은 자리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다치지 않고 재밌게 잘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 객원, 객원 멤버.
자, 자연인 양호경입니다.
아, 자연인 오케이.
아, 그 홍천 샤킹의 어, 세터 오광호입니다.
아, 다 같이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자,
아, 다시 다시.
자, 손 이렇게 자 들어주시고. 자,
자, 제
자, 우리는 홍천군. 네. 자, 향해. 호.
좋다. 좋네. 힘 빼도 거의.
자, 향해.
쏘다.
자, 오늘 한복회 경기 어떤 어떻게 할 건가요? 어떻게?
아, 오늘은 역시 족구는 기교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기교, 아, 지켜보겠습니다. 기교.
명근이 형한테 배운 기교로 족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상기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경기 어떻게 잘 하, 하실 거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어, 좋은 선수 너무 많고.
오늘 공격 한번 볼 수 있나요?
저도 한 그릇 주세요.
이따 오십 대 해야죠.
아, 오십 대 그럼 제가 한번 나가도 될까요?
아, 그럼요. 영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아, 쏘리, 쏘리. 고맙습니다. 에이스, 에이스.
자, 둘, 셋.
어제 많이 당해봤잖아 우리.
아, 그거는 그 철민이 형한테만 해야 되는데.
오케이.
너무 빨리 했네.
어디?
빨리 빨라.
앞에 대주세요. 콜하고.
먹어봐.
다음 주세요.
마셔!
어, nice play.
Nice, nice, nice. Nice, 둘, 셋.
아!
나이스.
아, 진짜.
다시. 다시 바꿨어. 어, 됐어, 됐어.
바운드. 어, 수비 나이스.
와!
와! 와, 앞에 나이스. 수비 나이스.
자, 둘, 셋.
바로! 바로 가야 돼.
바, 아, 바로.
미안, 미안, 미안.
아, 써야 되는데 내가. 아.
오바.
아니, 언니야, 저는 절대, 절대.
새끼. 아.
들어와야 돼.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야, 네.
좋아. 뭐라, 뭐라, 뭐라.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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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에이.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어, 나이스. 잘 쳤다. 아, nice. Thank you.
뭐라, 뭐라, 뭐라.
네네네네. 어, 나이스 볼.
한 번 더. 한 번 더.
너무 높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 너무 좋아.
잡혔어. 헤이! 빨리! 바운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바로 가.
자, 저기. 앞에 들어와.
아, 십오만 되면 되는데. 아, 이게 왜 이렇게 어렵냐.
아이.
Nice.
Nice good.
아, 좋아, 좋아. 자, 가자, 가자.
있어 있어 있어. 멀다 멀다.
빠르게 빠르다 빠르다.
와. 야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핑계를 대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왔다 왔다 왔다.
딱 좋아.
세요 세.
얼굴 쉽지 않았나?
우와!
야, 아홉만 봤다.
나이스. 이십오 점?
예?
이십오 점?
이십일 점 코트 체인지.
그래.
이십일 점.
아니, 뭐 하는 거야? 빨리 해.
아니, 긴장되나 보다.
아, 그럼
긴장되나 보다.
어, 긴장돼.
코트 체인지 있어요.
자, 이십일 점 십일 점 코트 체인지.
십일 점에서 코트 체인지.
네.
네. 알겠습니다. 현명하셔요. 아, 지금 아, 코트 체인지.
오케이.
어, 뒤로 빠져. 야. Thank you, thank you 좋았어. 오, 됐다.
팡.
좋다.
앞에. 언니 거야.
오케이.
이 점이나 앞두고 있어.
언니 나랑 같이 서 있지 말라니까 언니.
그렇지. 그렇지. 넘기셔야 돼. 넘기셔야 돼요.
와!
빨리 빨리. 어, 공격. 훈영 thank you. 그렇지.
야. 나이스 나이스.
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나이스.
와, 넘었어.
가야 돼, 가야 돼.
나이스.
고마니.
와, 야, 그렇지. 정수가 같이 올라가는 것 같다, 느낌이.
뭐야?
있어 있어.
빨리 가야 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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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너 인플레 맞아?
됐다 됐어 됐어.
야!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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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야!
나이스, 잘 됐어.
아, 나이스.
나이스.
리시브만 주면 돼.
자, 둘. 아, 진짜.
괜찮아. 해, 왜 그러지? 안 보여, 안 보여서 그래, 안 보여서.
에? 나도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수비해줄게, 수비해줄게. 현이 누나. 파운드, 파운드.
아, 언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잘 찼어, 잘 찼어. 나이스 공격.
자, 우리가 급할 거 없어, 차분하게.
동기 형님 괜찮으세요?
어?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
아, 예. 화이팅!
네, 형님.
안 보인다, 안 보여.
와, 완전 안 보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공격, 나이스 공격.
어, 넘어.
가자!
둘, 셋, 오케이!
야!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내가 치고 들어가.
나이스.
공이 또 어쩔 때는 안 오고 그러네. 아, 있어, 방도, 방도.
밀려, 밀려. 잡아줘. 어, 나이스. 와! 아, 이거 진짜 잘 쳤다. 나이스 쳤어.
좋아, 좋아, 좋아. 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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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이.
와, 중요한 순간이다. 아, 이거 재밌게 하기 어렵다, 어려워.
네, 가야겠다.
아! 어, 바운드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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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운드 있어. 제발, 제발.
됐다.
아, 들 수가 없었어야 되는데 딱 끝나는데. <laughs>
아, 들 수 없어도 되는데. 아.
안타깝네.
언니, 언니, 언니.
자, 수비 하나.
현이 누나. 야!
야야야.
에이!
야, 여기서
내가 내가 상무를 일부러 이렇게 해서 속였어. 백 밀으라고.
형.
고맙습니다.
도희 누나.
형, 형, 형! 형! 둘, 셋. 아, 씨. 아, 그러니까. 아, 미안해.
어,
영석이 서브 고급져. 토스 토스. 영현이 벌써?
됐어 됐어. 형 한번 해보자. 어, 성호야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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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 아! 성호야 연타.
아니, 밑에 우리 지금 너무 억울하잖아.
있어요.
몇 개 실수를 했어 지금.
매너가 좋으십니다. 아, 딱 물어보고. 저요.
자, 둘.
자, 양 십구 점까지 할게요. 상한.
네.
십구 점 상한.
화이팅!
어! 어! 아, 나이스 왼발.
가운데로 써야 돼.
있어. 빵! 야,
됐어. 됐어!
어! 있어, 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아! 오케이. 둘, 셋. 오케이.
세게 넣어, 세게.
자, 수비 하나만 하나.
됐어.
와, 저게 뭔가요?
아니 근데 나한테 실수야.
작전이었어, 작전. 나 바로 수비였지.
어.
왔어, 왔어.
어? 어?
와.
말 말.
됐다.
어, 있어 있어. 빨리 가야 돼.
잡았다.
자, 가자. 넘겨 넘겨. 어, 뭐야?
자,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어요.
긴장했네.
자, 둘, 셋.
어. 어, 다리 후들거려. 하나 더, 하나.
아!
빨리 올려, 올려.
빙가 빙가.
아, 그렇죠. 아,
괜찮아, 괜찮아. 자, 둘, 셋.
둘.
자, 일 점 남았어.
마지막 점수.
자,
밀어줘도 돼요. 저 믿으세요.
가자. 오!
했다.
나왔다, 나왔다.
대박이다.
형 잘했어.
형 잘했어.
됐어, 됐어.
고맙습니다.
어거지 이겼다, 어거지.
진짜. 아, 여기가 너무 조심했어.